여기 카카오표 부루마블 게임이 있습니다. 무려 170만 명의 사전가입자를 유치한 게임이기도 하죠. 자, 오늘 소개할 게임은 프렌즈마블 for kakao입니다. 우선 이 게임은 처음부터 끝까지 부루마블의 컨셉을 가져왔으며 이미 대박 흥행을 친 모두의 마블과도 똑같은 컨셉의 게임입니다. 세부적인 내용은 조금씩 다르겠지만 주사위를 굴리고 토지를 구매해 건물을 올리고 이렇게 상대방과 먹고 먹히는 턴싸움을 계속해 참여 유저의 파산과 특정 미션으로 게임이 종료되는 메커니즘은 모노폴리류 게임에서 볼 수 있는 공통점이기도 하죠. 사실 부루마블, 모두의 마블을 한 번도 안 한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해본 사람은 없을 정도로 매우 유명한 게임이기 때문에 프렌즈마블의 메커니즘을 딱히 설명할 만한 건 없네요. 바로 장점으로 넘어가보죠. 이 게임의 장점은 일단 캐릭터에 있습니다. 여성분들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라이언을 중심으로 카카오 프렌즈의 모든 캐릭터들이 전부 출동합니다. 캐릭터를 사골같이 울궈먹어서 이제는 조금 식상할 수도 있으나 아직까지도 라이언의 인기는 건재하며 그런 라이언과 프렌즈 캐릭터를 게임 내에서 볼 수 있는 프렌즈마블은 모든 유저에게 친근감을 불러일으키기 충분하죠. 여러분들 이렇게도 지적재산이 중요합니다. 이 게임은 대기업 게임에 걸맞게 UI를 비롯한 전반적인 그래픽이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고퀄리티 3D로 표현된 게임은 아니지만 어디 하나 튀는 곳 없이 화면 전체가 정돈이 잘 된 느낌이며 게임을 진행하면서 볼 수 있는 여러 이펙트 또한 튀지 않고 게임 화면에 잘 녹아든 모습을 볼 수 있죠. UI flow 또한 상당히 매끄럽기 때문에 이것저것 눌러봐야 하는 수고가 없습니다. 아, 튜토리얼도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군요. 정말 참신하고 재미있는 인디게임들이 많지만 작은 문제로 인해 실제 눈에 보이는 그래픽 같은 것들을 미려하게 처리하지 못할 때가 많은데요. 일단 프렌즈마블은 그래픽적인 면에서 깔만한 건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역시 대기업! 게임을 하면서 건물을 지을 때 슬롯머신 뽑기를 통해 랜덤으로 지을 수 있는 것도 프렌즈마블의 독특한 시스템이며 아직까지 주사위 컨트롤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모두의 마블 초반과 고전 게임인 부루마블에서 느낄 수 있었던 주사위의 미학을 느낄 수 있죠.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선 할 말이 조금 많은데요. 단점 부분에서도 한 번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 자, 단점을 말해볼 시간이군요. 일단 자신보다 돈이 10배 이상 많은 유저와 매칭이 되는 시스템으로 인해 약간 공정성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뭐 이런 건 마이너 이슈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일단 게임이 지나치게 단조롭습니다. 너무나도요. 정말로요. 모두의 마블에선 트리플, 라인, 관광지 독점 등을 통해 여러 공략이 가능하지만 프렌즈 마블에선 극적인 역전승을 기대하기 쉽지 않습니다. 또 15턴이 다 끝나면 수익으로 승패를 가르는 시스템 역시 게임을 상당히 루즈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단순히 턴을 잘 보내면 어찌됐건 게임의 승패가 갈리기 때문이죠. 물론 약간의 주사위 컨트롤이나 캐릭터마다의 능력치를 통해 이를 보정할 수는 있으나 말 그대로 약간의 보정일 뿐 확정지을 경우를 만들기가 쉽지 않죠. 방금 나열했던 단점들은 사실 장점 끝부분에서 말했었던 주사위의 미학이 원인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 중요한 시점에서 원하는 수가 나와야 게임을 설계할 수 있는데 항상 주사위는 랜덤으로 던져지다 보니 운에 의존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저는 이 대목을 생각하면서 프렌즈 마블이 조금은 안타까웠습니다. 주사위의 미학을 느끼기엔 예전과는 판이하게 다른 게임 시장이며 그렇다고 전략적인 주사위를 운영하기엔 게임의 시스템이 그러하지 않기 때문이죠. 카카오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1등 게임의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가자니 욕먹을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옛날에 모노폴리 게임으로 가자니 이것도 욕먹을 것 같고, 두 개를 적당히 버무리면 이쪽 사용자도 좋아하고 저쪽 사용자도 좋아하지 않을까 하고 말이죠. 앞으로 리뷰할 때 김장김치 버무리듯 만든 게임을 소개할 때면 전 이렇게 말할 건데요. 이거 오래 못 가서 망할 거예요 라고 말이죠. 그리고 프렌즈 마블은 온라인 맞고 같은 게임처럼 자신이 보유한 게임머니로 채널이 나눠지게 되는데요. 만약 레벨은 상당히 높지만 파산으로 인해 게임머니가 없다. 그럼 낮은 채널로 다시 입장해야 하죠. 이 역시도 기존 게임과 차별화를 위해 선택한 시스템인 것 같긴 한데 유저들의 불만은 뭐 상당하죠. 캐주얼 게임치고 너무 낮은 구글 플레이 마켓 평점 3.1점, iOS 앱스토어 평점 2점 초반대의 점수는 제가 굳이 팩트 폭력을 가하지 않아도 대중들이 이미 한마음 한뜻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 같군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특색 없는 모노폴리류 게임에 라이언이 다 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도레의 채널을 양질의 컨텐츠로 채우는데 매우 소중한 영양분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으로 만날 것을 약속드릴게요. 모두 다음에 또 봐요. 안녕.